풀었던 부동산 규제가 불과 한 달 만에 더 세게 돌아왔습니다. 치솟는 서울 아파트값에 당국이 백기를 들었습니다. 규제를 푼 단지는 삼백 개도 안 되는데 이번에 토지거래허가구역이 될 단지는 이천 개가 넘습니다. 강남 삼 구와 용산에서 전세 끼고 아파트를 사는 게 금지됩니다. 이형진 기자입니다. 생활터전과 큰 재산이 걸린 부동산 정책이 곧바로 뒤집히면서 시민들은 걱정스럽고 불안합니다. 자신에게 미칠 영향을 가늠해 보면서 규제 효과가 어떻게 나타날지, 부작용은 없을지 시장을 지켜보기 시작했습니다. 윤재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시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풀 때 성급해 보였고 이상 조짐이 보일 때는 안이해 보였습니다. 그러다 결국 실패를 자인했고 초유의 정책 번복 사태를 불러왔습니다. 고영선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 임명을 요구하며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을 거세게 압박했습니다. 직무유기 현행범으로 체포될 수 있으니 몸조심하라고 말했습니다. 이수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여권은 이재명 대표의 몸조심하란 발언에 거세게 반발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불법 테러 선동이자 이성을 잃은 망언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깡패들이 쓰는 말이란 반응도 나왔습니다. 이승혜 기자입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은 오늘 정상적으로 공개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몸조심하란 압박에도 따로 입장을 내지 않았습니다. 마은혁 후보자 임명을 보류한다는 방침에 변화가 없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홍은주 기자입니다. 여야는 국회 법사위에서도 설전을 벌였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몸조심 발언과 검찰의 즉시 항고, 특검과 탄핵, 사안마다 맞붙었습니다. 야당은 김건희 여사 의혹을 수사할 상설 특검 법안을 오늘 법사위에서 처리했습니다. 김민종 기자입니다. 평의를 거듭하고 있는 헌법재판소의 논의가 어느 지점에 도달했는지에 대해서도 여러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변론이 끝난 뒤 평의부터 선고기일 지정까지 어떤 절차들이 있는지 정리해봤습니다. 최소라 기자가 전합니다.
어제 강원도 산간 지역에 폭설이 쏟아지면서 고지대에 위치한 대학 캠퍼스가 눈사태로 고립됐습니다. 꼼짝없이 캠퍼스에 갇힌 학생 백여 명이 꼬박 밤을 지샌 뒤 오늘 아침이 돼서야 열일곱 시간 만에 귀가했습니다. 정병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앞서 보신 대학 캠퍼스 고립은 도로변 눈사태 때문이었습니다. 많은 눈이 내린 강원도 영동산지는 설경이 장관을 이루고 있는데요. 풍광은 아름답지만 눈사태 위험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정원상 기자입니다. 야생 살개 사체에서 조류 인플루엔자 항원이 검출됐습니다. 국내에선 처음으로 포유류가 조류 인플루엔자에 감염된 사례가 확인된 겁니다. 사람이 감염될 가능성에도 대비해야 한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보도에 조유철 기자입니다. 충북 선거관리위원회가 이백억 원이 넘는 선거 경비를 보고도 결재도 없이 썼다가 적발됐습니다. 지출 관련 서류를 수백 번이나 허위로 작성하거나 변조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중앙선관위가 공개하지 않았던 감사 결과를 김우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재용 회장이 스스로 생존의 기로에 있다고 평가한 삼성그룹, 그중 핵심 계열사인 삼성전자 주총에서 호된 질책이 쏟아졌습니다. 주주들은 어떻게 살아날 건지 대안을 추궁했고 경영진들은 연이어 머리를 숙였습니다. 하경원 기자입니다. 이달부터 기업들이 상반기 채용을 시작했지만 경기 침체로 여전히 취업의 문은 좁기만 합니다. 청년 구직자를 위해 정부가 대규모 채용 박람회를 열었는데 첫날에만 칠천 명이 넘는 청년들이 이곳을 찾아왔는데요. 그 현장을 김혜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민연금개혁 합의 처리를 놓고 갈등을 빚던 여야가 오늘 오후 긴급 회동을 하고 일부 의견 합의를 이뤘습니다. 각 당 지도부의 추인을 거치면 내일 본회의에서 모수개혁안이 처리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영모 기자입니다. 미국과 러시아 정상이 우크라이나 전쟁 삼십 일 휴전에 합의했습니다. 하지만 전면 휴전까지는 갈 길이 멉니다. 우선 에너지 시설을 공격하는 것만 멈추는 부분 휴전으로 러시아 생각이 많이 반영됐다는 평가입니다. 보도에 파리 안주희 특파원입니다.
요즘 캐나다에선 아메리카노 커피 대신 캐네디아노란 이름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캐나다를 미국의 쉰한 번째 주로 만들겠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말로 인한 모욕감과 분노가 담겨 있습니다. 지금 캐나다 분위기를 박세준 특파원이 취재했습니다. 전국 마흔 개 대학 총장들이 의대생들이 낸 휴학계를 이번 주 안에 모두 반려하고 학칙을 엄격하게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규정상 제적으로 빈자리가 생기면 학교는 편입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도에 김지성 기자입니다. 이런 가운데 정부는 의료개혁 실행 방안을 내놨습니다. 과잉진료 문제를 손보고 필수 분야 담당 의료진의 법적 부담을 줄이는 방안이 포함됐습니다. 의사협회는 과잉진료 관련 대책엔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주시현 기자입니다. 짧은 시험 비행에 나섰다 예기치 않게 우주정거장에 발이 묶였던 미국 우주비행사 두 명이 있는데요. 팔 일로 예정됐던 비행은 아홉 달이 넘었고 마침내 지구로 돌아왔습니다. 이들의 극적인 귀환을 양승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으로 미국 정부가 케네디 전 대통령 암살 사건에 대한 미공개 기밀 문서를 모두 공개했습니다. 케네디의 죽음을 둘러싼 무수한 음모론이 제기되어 왔는데 과연 새로운 사실이 밝혀질지가 관심사입니다. 홍미정 기자입니다. 지난해 청주국제공항이 개항 이래 최다 이용객 수를 기록하면서 마약 탐지견이 다시 투입됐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국제선 운영이 어려워져 마약 탐지견을 철수시켰다가 오 년 만에 다시 배치한 건데요. 탐지견들은 공항을 지키는 듬직한 수문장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민서희 기자입니다.